안녕하십니까, 모든 캠핑카입니다. 저희가 지금 이제 제작해 놓은 차량들 있는데, 여기가 이제 저희가 스타렉스를 지금 한 40여 대 정도 만들어 놓은 스타렉스 전시장이고요. 자, 위쪽에 보시면은 저쪽에는 이제 탑차하고 카운티 전시장을 따로 쓰고 있기 때문에 오시면은 한 번에 쭉 차들을 여러 대 볼 수 있으니까 한번 전화하고 언제든지 오시면 저희가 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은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12인승을 가지고 만든 차량이고요. 오션 블루 투톤으로 전수색을 싹 했습니다. 지붕 타공을 한 다음에 이렇게 하이루프를 올리고서 태양광 안테나까지 장착을 해 놓았고요. 요즘 아시겠지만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는 차값이 계속 상승해서 너무 비싸게 올라가고 있고, 그래도 다행인 것은 엄청나게 올라가기 전에 저희가 사놓은 차량을 <laughs> 가지고서 만든 차량이나 그래도 연식 대비는 조금 저렴하게 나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썬팅도 앞뒤 옆에 깔끔하게 해놓았습니다. 앞에 타이어 tread, 뒤에 타이어 tread를 보시면 85에서 90% 남아있을 정도로 타이어 상태는 매우 좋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딱 문을 열면 접이식 백미러가 되어 있고요. 순정 시트가 되어 있어요. 근데 왜 시트를 씌우지 않았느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 측면에 보시면 에어백이 되어 있어요. 이걸 시트를 씌우면 에어백 터지는데 문제가 생길 것 같아서 요거는 리무진 시트 커버를 하지 않았습니다. 천장 엠버 작업 깔끔하게 해놓았고요. 새 차 나올 때 그대로라 이건 뭐 벗기지도 않을 정도로 차 관리 상태는 매우 좋습니다. 그 다음에 블랙박스, 그 다음에 순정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뭐 쓰는 데에는 뭐 전혀 부족하지 않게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계기판, 현재 계기판상의 주행거리를 보시면 2019년 형식이고 현재 주행거리는 10만 6천 킬로입니다. 10만 6천 킬로 탄 차량이라 충분히 쓸 수가 있고 오래오래 쓸 수 있는 장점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슬라이드 문짝을 딱 열었을 때에도 이렇게 예쁘게 캠핑 작업을 해 놓았고요. 온수매트 시스템 장착까지도 해 놓았습니다. 이렇게 안전충전 꽂을 수 있는 인입구, 그 다음에 트렁크 쪽으로 와보시면 이렇게 스포일러 위에 깔끔하게 한 다음에 충분하게 아름다운 뒤태도 볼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를 한번 제가 열어보겠습니다. 트렁크를 열면 이렇게 예쁘게 색깔 맞춰 갖고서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공간, 열었을 때 공간, 어마무시한 공간들이 있어서 이렇게 보시면은 엄청난 공간이 되어 있어서 쓰는 데는 불편하지가 않습니다. 트렁크 이거를 열면 이 공간도 무시 못해요. 어마어마하게 간단하게 술 한잔, 차 한잔 할 수 있는 공간들이 되어 있어서 쓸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이렇게 엠버 작업도 해놓았지만 등도 자유롭게 쓸 수가 있고요. 원래는 승합 베이스는 안에서 열 수 없게 되어 있거든요. 안에서도 열 수 있게 세팅을 해놓았습니다. 문을 열면 화이트 계통에 이렇게 앞쪽 측면 쪽도 해놓았고요. 청소 50리터, 그 다음에 외부 샤워기, 청소 물 누울 수 있는 청소 주입구까지 이렇게 해놓았고요. 실내에는 화이트 계통하고 녹색으로 해놨다 그랬잖아요. 또 색다른 묘미가 하나 있어요. 그걸 한번 제가 들어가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죠.
예, 딱 들어왔을 때 조금 젊은 감각의 색깔이다. 이렇게 녹색이 들어가니까 조금 밝은 느낌이 더해지는 것 같아서 매우 용이하고요. 자, 이쪽 뒤에도 보시면은 천장 이렇게 엠버도 예쁘게 해놓았지만 터치등을 통해서 이렇게 조명 효과도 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수납장들 앞뒤 옆 해갖고서 총 6개의 수납 공간들이 되어 있어서 위에도 많은 짐을 넣어놓을 수 있는 공간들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뒤쪽에 보면 수납 공간들을 많이 해놓았기 때문에 여기에도 꽤 많은 짐들을 넣어놓을 수 있는 장점이 되어 있다라는 것들. 그리고 이제 이쪽도 동일하게 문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다음 메인 컨트롤 박스는 이쪽에 해놨어요. 전체적인 메인 컨트롤 박스와 함께 그 다음에 무시동 히터, 그 다음에 적산계, 그 다음에 인버터, 그 다음에 물 청수 게이지까지 되어 있어서 요거를 보고서 전기를 쓰는 데는 부족하지 않게 쓸 수 있는 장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20V, 그 다음에 이쪽에 시가잭, USB를 꽂을 수 있는 공간들을 이렇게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이쪽, 여기 쪽까지. 그래서 이쪽에 누워서든 이쪽에 누워서든 충분히 쓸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어서 쓰는 데는 전혀 부족하지 않은 장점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TV가 되어 있어서 지금 이렇게 정규방송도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냉장고도 앞뒤로 조절할 수 있는 장치가 되어 있어서 냉장고 아쿠아 100리터짜리 물건을 보관하고 쓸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요. 냉장고는 움직이기 때문에 앞에 운전하는 사람이 충분히 다리 조절할 수 있는, 길이 조절할 수 있는 장치까지 되어 있습니다. 양쪽에 이렇게 보조 테이블을 달아놔서 이렇게 놓으면, 그 다음 이쪽도 마찬가지로 놓으면 충분히 누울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어서 여기에서도 누울 수 있는 장점이 되어 있다. 내려놓고서 이동하는데 용이하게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열면 수납 공간들 확보가 되어 있고 전자레인지 되어 있어서 음식 데펴 먹는 데는 최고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세팅을 해 놓았기 때문에 아마 쓰시는 데는 전혀 부족하지 않게 불편하지 않게 쓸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 천장고가 높아야지 쓰는데 안에서 답답하지 않고 용이하거든요. 차량 연식도 괜찮고요.
주행거리도 괜찮고요. 안에 신규 제작한 거에 전체 도색까지 깔끔하게 해놓은 차량이라 언제든지 나중에 추가로 원하시는 것들을 원하면 언제든지 넣어드릴 수가 있습니다. 한 달에 5대 정도는 스타렉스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혹시 내가 차량을 가지고 있으면 주문 제작해도 괜찮고요. 오시면 많은 스타렉스 캠핑카와 여러 가지 종류의 캠핑카들을 볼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본인이 타고 계신 차와 대차도 원하시면 연락 주시면 저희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캠핑카였습니다. 고맙습니다.